타원 포물선은 했고, 타원은 이제 원 살짝 뭐라고 해야, 눌렸다고 해야 되나? 뭐 이런 거, 럭비공 같은 거, 그런 모양. 지구도 원이 아니라 타원이라고 그러지? 됐어. 이렇게 타원이 있어. 타원식은 a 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b 제곱분의 y 제곱은 1 이렇게 써. 이렇게 쓰고 여기가 a 마이너스 a, 얘가 마이너스 b 플러스 b 이렇게. 이 긴 거를 장축이라고 그러고 짧은 거를 단축이라고 해. 알겠지? 그리고 초점이 있어야죠. 초점 F가 있는데 여기 C라고 할 거야, 알겠지? 여기도 F-가 있어. 여기는 C, 마이너스 C겠지? 타원 위에 점이 하나 있어. P라는 점 X, Y가 있어. 그럼 이거 두 개 이렇게 그어. 그러면은 PF랑 PF-랑 더하면 항상 2A. 장축의 길이. 항상 이게 나오는 걸 타원이라고 그래. 그래서 얘를 뭐, 그리고 하나 더 A, 장축을 A라고 했을 때 A제곱에서 B제곱을 빼잖아? 그럼 C제곱. 알겠지? 이게 되는 거야. 이걸 한번 해보자. X 여기 마이너스 C, 니까 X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Y제곱 루트 더하기 루트 X 빼기 C의 제곱 플러스 Y제곱 분 2A. 그치? 아이고, 루트 어떻게 푸냐고? 그냥 해야 되나? 제곱에 얘랑 얘랑 곱하지? 마이너스 C 너무 긴데? 넘기고 제곱을 해야 되나? 넘기고 제곱을 해. 넘기고 제곱. 여기는 그대로 냅두고 얘를 넘겨서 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되지? 그러면 이제 y제곱 c제곱 x제곱 y제곱 c제곱 x제곱 없어져? 얘 넘어가면은 4cx 4a제곱 빼기 4a 루트 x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y제곱. 그럼 이제 또 얘를 넘기고 제곱하면 되겠지? 4는 다 약분하고 넘겨가지고 제곱을 하면은 cx 마이너스 a 제곱의 제곱은 a 제곱 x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y 제곱 이거지? 2cax a 제곱 x 플러스 a 4제곱은 a 4제곱이 나온다고? A 제곱 5, 2, 3. 아, 이거 다 써야 돼? A x제곱 마이너스 2ca 제곱 x 플러스 c제곱 a 제곱 플러스 a 제곱 y 제곱. 그러면 이거 없어져. 없어지는 게 없지? 없어. 이제 넘겨갖고 써면은, 아, 이쪽으로 넘겨? 이쪽으로 넘겨서 쓰면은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x제곱 플러스 a제곱 y제곱은 이거 넘겨? 그럼 a제곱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됐지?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랑 a제곱으로 나눠. 그러면 a제곱 분의 x제곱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분의 y제곱은 1 이렇게 되지? 그래서 얘를 b제곱으로 바꿔. 이렇게. 얘를 b제곱으로 바꿔. 그러면 이렇게 돼? 얘가 b제곱이니까 이게 되는 거야, 맞지? 해서 이렇게 식이 나와. 타원의 방정식이. 복잡하지? 그러니까 우리가 알 거는 뭐 이걸 증명하는 건 그냥 뭐 나오진 않겠지. 나오진 않을 거고 이거를 기억해야 돼. PF랑 PF-랑 더해서 장축의 길이다. 2A다. <clears throat> 이게 중요한 거야. 그치? 그 얘가 장축이 여기니까 초점이 여긴 거잖아. 그러면 얘가 이제 이렇게 좁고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면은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장축이 여긴 거지, 그지? 초점은 여기 없고 이쪽에 있어, y축이, 알겠지? 그럼 둘이 더하면은 2A가 아니라 2B인 거야. 이해되지? 무조건 1이야. 그리고 이거를 외우기가 좀 어려워하는 애들도 있어. 헷갈려하는 애들도 있어. ABC인지 ACB인지 뭐 더하기인지 뭐 헷갈려하는 애도 있어. 쌍곡선도 비슷한 게 있거든. 이렇게 하면 돼. 이게 C, 이게 C. 이게 안 보여. 이게 0이니까 이게 C, B. 그러면 여기 피타고라스. 그럼 이거지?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아. 그잖아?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A제곱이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 같아. 뭐 그림상 좀 이상한데 같아 이걸. 그러니까 이게 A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은 안 헷갈릴 거야.
그래서 이제 넘어가서 얘를 보니까 이런 게 있어. 25분의 x제곱. 22쪽에 가운데 보면 얘 있지? 9분의 y제곱은 1이다. 그럼 이거 무슨 방정식?
타원이요.
타원의 방정식. A가 뭐야?
5, 3,
B는? 3. 그럼 C는 뭐야?
4요?
4야. 그럼 초점이 몇 콤마 몇?
4,0에 마이너스 4,0.
이렇게 두 개, 알겠지? 장축의 길이는? 장축의 길이는 2A니까 10. 단축의 길이는 2B니까 6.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이해됐지? 뭐 그려보고 싶다. 2, 3, 4, 5. 1, 2, 3, 4, 5. 1, 2, 3. 1, 2, 3. 그래서 그리기 힘들어. 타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1, 2, 3. 여기가 초점. 그래가지고 뭐 P 아무 데나 잡고 얘랑 얘를 더하면 항상 10인 거야. 둘이 더하면. 알겠지? 기하 한 번 했었나 우리? 이게 처음인가? 그럼 그건 얘기했었나? 포물선을 어디다 이용하고 그런 거? 안 했나? 그 레이더 그 주파수 잡는 거 있지. 그거 보면은 이렇게 생겼잖아. 포물선 모양으로. 갖고 여기 점 꽉 있잖아. 전파가 들어와. 그럼 반사되면 항상 여기로 와 다. 모든 게. 이 점을 모여. 이렇게 해갖고 전파 잡는 거야.
그 점이 뭐예요?
이거 보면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달려있어 이게. 그 레이더가 이렇게 있잖아. 돌아가잖아 이제 여기. 이거 무슨 모양인지 알지? 응. 여기로 이제 전파 모아가지고 정보를 모으는 거지. 그러니까 외부에서 오는 신호를 받는 거야. 그 휴대폰 터지는 것도 이거. 타원은 <clears throat> 여기서 나갔어. 빛이.
나가면은 반사되면은 여기로 가. 또 반사되면 또 여기로 가. 계속 계속 이렇게. 이 초점을 계속 지나면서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뭐 타원은 뭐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 포물선 확실하게 아는데. 쌍곡선도 있어. 쌍곡선도 있는데 뭐 걔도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 일단 확실한 건 포물선은 그 전파에다 써. 아무튼 이런 게 있어. 자, 그럼 이제 타원의 평행이동. 평행이동 시키면 어떻게 되겠어? M만큼 N만큼 평행이동 시키면. 이건 안 바뀌어. 이거를 N만큼 N만큼 보내봐. 그럼 그냥 N만큼 N만큼 하면 되지? 그 초점도 N만큼 N만큼 가면 되지? 장축 안 변하고 단축 안 변하고, 그지? 그리고 일반형은 어떻게 쓰겠어? 쭉 늘어 쓰는 거? 원은 이거였고, 그리고 포물선 뭐 y제곱은 4px다 그러면은 포물선은 뭐야? 이렇게 썼고, 그러면 타원은 어떻게 쓰면 돼요? 타원은 여기 개수 1, 1, 1 아니잖아. 타원은 여기가 1, 1인 순간 원인 거잖아. 똑같으면 다르니까 ax제곱 플러스 by제곱 cx by 2 이렇게 쓰면 돼. 그냥 쭉 늘면 돼. 됐지? 뭐가 0이면 안 돼. AB 0이면 안 될 거고, 그지? 그리고 둘이 곱해서 플러스 해야 돼? 어때야 돼?
플러스.
A랑 B랑 곱해서 무조건 플러스 해야 돼. 곱해서 마이너스 되면은 쌍곡선이야. 플러스야. 그리고 A랑 B랑 같으면 돼, 안 돼? 같으면 원 된댔어, 그지? 달라야 돼. 이해되지? 자, 넘어가서 개념 원리 익히기. 한번 해봐.
뭐 중심은 원 중심처럼 원점에서 이동하면 돼. 타원 중심은 장축과 단축의 교점. 말 안 했어도 알았지? 말 안 했어도 알았지? 됐어?
네.
야, 내가 앞에 이거 할 때 확인 체크 풀 시간 줬었냐? 그 예제 풀고 밑에 거 내가 풀 시간 줬었냐? 아니면 숙제였냐?
네, 그냥 숙제였어요.
숙제지? 자, 7번. 초점이 두 개 나와 있어. 에서의 거리 합이 11에. In 타원. 그럼 장축의 길이가 뭐라는 거야? 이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2a가 10이니까 a는 6인 거지, 그지? 6인 거니까 36분의 x제곱 플러스 얘가 c값이잖아? a제곱 빼기 b제곱? 그러면은 b제곱은 A제곱 빼기 B제곱이 C제곱이니까 B제곱은 반대로 C제곱 딱 빼면 B제곱 나오는 거지, 그지? 36에서 9 빼면 되네? 그럼 27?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 간단하지? 두 번째 거는 얘는 이제 0,2 y축이 얘네, 그지? 0, 마이너스 2. 그러면 장축이 얘는 2b라는 거야, 그지? 그럼 b가 3이라는 거야, 맞지? 그 반대로 a제곱 뭐야? b제곱에서 c제곱 뺀 게 a제곱인 거지? 9분의 y제곱이고 9에서 4 빼니까 5네, 여기가. 이렇게 하면 되겠네. 맞지? 오케이, 이제 넘어가. 이제 8번. 이거 똑같네? 초점 주고 장축 줬네? C가 이거고 A가 5고. 너무 시시한데? X제곱 플러스 25에서 제곱하면 18이냐? 아, 4, 3, 12? 12 빼면은 13. 끝났네. 자, 밑에 거는 얘는 이제 Y축이 초점. 장축과 단축의 길이의 차가 2다. 그러면은 B에서 A를 뺀 게 2다, 이거네. 아, 이거 2B에서 2A를 뺀 게 2다. 그지? 그러면 B 빼기 A가 1. 맞지? 그리고 B제곱 빼기 A제곱이 25. 얘가 1이니까 그럼 얘가 25. 그지? 뺀 건 1, 더하면 25. 13, 12? 13, 12. 맞지? 구하라는 게 뭐야? 장축 1이 2네. 그럼 2B 구하라는 거네. 그 13, 13 했으니까 26이네, 그럼. 이해되지? 그럼 이제 9번.
그러면 그 a제곱 빼기 b제곱이 c제곱인 거여서 a랑 b는 그냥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기든 이렇게 생기든 X축에 있는 걸 A, Y축에 있는 걸 B라고 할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으면은 그 B제곱에서 A제곱을 빼야 돼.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야 되니까. 그래서 아까 내가 B제곱 빼기 A제곱으로 한 거야. 이해되지? 얘는 어디가 똑같아? 2가 똑같아, 그지? 그러면은 장축이 이렇게 해야 이렇게 해야. 장축이. 가로가 장축이겠어? 세로가 장축이겠어? 어디가 고정돼 있어, 지금? Y가 고정돼 있잖아, 지금. 초점이 이렇게 있으니까 장축은 이렇게겠지, 그지? 가로가 장축이야? 에서 거리의 합이 10이다. 2a가 10이라는 거지, 그지? 그 a는 뭐야? A는 5고, 얘네 둘의 중점이 중심이야, 그지? 그럼 여기 3이잖아. 그럼 C값이 몇인 거야? 몇 차이야?
3, 3이요?
그럼 C가 3인 거야, 그지? 그럼 B는 4겠지? 그럼 25분의 2니까 3만큼 이만큼 간 거지? X는 3제곱 16분의 y-2제곱은 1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해되지? 이제 넘어가서 10번. 이제 일반형으로 나왔네? 무조건 타원은 여기 1로 만들면 돼? 그럼 A, B, C 다 나오는 거예요? 일단 완전제곱식으로 만들자. x-2제곱 해야 되고 4 y제곱이고 y 빼기 3이네? 는 이것이 4, 30, 36, 40, 40을 더해. 24 빼고 16이네, 그지? 그러면 이거 뭘로 나누면 돼, 이제?
16.
16으로 나누면 되지? 16으로 나누니까 16분의 이렇게, 그지? 4분의 이렇게 1 되지? 이제 A가 4, B가 2, 그 C는 2루트 3이겠네, 그지? 초점 좌표. 2만큼 3만큼 갔으니까 2만큼 3만큼 더하면 돼. 그러면 2 플러스 2루트 3, 컴마 3 하고 2 마이너스 2루트 3, 컴마 3. 이게 초점이네, 그지? 그리고 꼭지점은 꼭지점? 꼭지점은